예, 날씨가 많이 추우시죠? 네, 요즘에 관심거리는 날씨 추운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오늘이 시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주간 계속 날씨가 추운 것 같은데 또 한편에선 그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올해, 이제 올해가 아니라 계속 그럴 것 같다고 하는데 추울 때는 확 춥고 따뜻할 때는 또 많이 따뜻할 것 같은 뭐 그런 겨울을 보내지 않겠는가 하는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뭐 이것도 뭐 지구 온난화의 영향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살면서 추운 날씨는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지금도 당장 애기들이 안 보여요. <laughs> 지금 벌써 한 반 이상이 못 왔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 추운 날씨 우리 성도님들 더욱 강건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지키셔서 건강하시게 또 하나님 전을 향하여 나오는 그 발걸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람은 때때로 폭풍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죠. 그냥 무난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꼭 어떤 일이 생길 때가 있더라 하는 거죠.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 요나서 1장의 말씀도 마찬가지. 본문의 말씀도요, 풍랑을 만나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만나는 것도 아니고 풍랑에 내 던져지는 그러한 이야기죠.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요나예요. 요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 사명을 받죠. 저기 니느웨에 가가지고 회개를 외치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요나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싫었어요. 왜냐하면 이 니느웨라고 하는 성은 당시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그 니느웨의 앗수르의 수도였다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성읍에 가서 회개를 외친다. 요나는 아는 거예요. 내가 저 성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를 외치게 된다면 저들은 분명히 회개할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 그것을 충분히 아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싫어해서 그것을 거부하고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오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시스로 가는 그 배 가운데에서 풍랑을 만나게 되어졌다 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죠. 여러분, 그럼 요나가 결국 풍랑을 만나게 되어졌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지금 요나가 겪게 되어진, 요나가 만난 고난이라고 하는 것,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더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풍랑은 이유를 동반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 때에 우리는 풍랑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가운데 있는 풍랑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이고 우리 그 안에서 무엇을 깨달아서 구원하심을 얻을 것인가 하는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선지자, 사명을 받은 선지자. 그런데 이 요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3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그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 마음 가운데 싫었죠. 그래서 지금 다시스로 도망을 가려 합니다. 이 다시스로 도망하려는 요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어요? 내가 저곳 다시스로 가게 되어지면 거기서는 하나님을 뵙지 않으리라. 다시스에 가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리라고 하는 어떠한 그러한 마음이었다고 한다는 거죠. 만약에 요나의 마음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디에든 계시다라고 한다는 어떤 그 마음이, 그 믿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요, 여러분 다시스로 도망갈 이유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신 하나님이신가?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는, 언제나 어디에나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무소부재, 어디에도 계시는, 언제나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 이 천지 가운데에 충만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람데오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고 있든지 깨어 있든지 여기에 있든지 저기에 있든지 늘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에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경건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겠어요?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운전을 아주 난폭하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신호도 무시하고 뭐 속도도 무시하고 차선도 무시하고 아주 난폭하게 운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옆에 누가 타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고 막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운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 앞에, 그 운전자 앞에 교통경찰이 딱 나타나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냥 그렇게 난폭하게 하던 대로 그렇게 운전을 하겠습니까? 아니죠. 갑자기 모범 운전자가 됩니다. 그 사람 앞에 경찰이 나타남으로 인하여서 그가 난폭 운전자에서 모범 운전자로 바뀌어지듯이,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도 그와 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요. 근데 어느 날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구나. 여러분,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우리의 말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팔려갑니다. 보디발 장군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어지죠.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그 장군의 아내가 이 요셉에게 마음을 갖잖아요. 그래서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내보내거든요. 그러한 가운데에서도요, 요셉이요 끝까지 경건을 지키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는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살았던 어떤 그의 아버지가 살았던 이스라엘, 그곳에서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요, 이 애굽 땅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나가 있는 아무도 없는 이 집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고 그것을 인정했기에 그 아내의 유혹으로부터 이겨내는, 승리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 하는 것. 그리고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행이라고 하는 말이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임재하시는 것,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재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동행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거든요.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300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매일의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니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렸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과연 그를 그렇게 기뻐하셨을까? 그를 너무나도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죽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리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겠는가 하는 것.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아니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좀 안타까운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자꾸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의식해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지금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다닐까? 막 그런 것에 신경을 막 쓰면서 내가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를 원하고 내가 이렇게 하기를 하려고 하고 어떤 그런 애를 쓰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사람은요, 어느 한 부분밖에 보지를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잖아요. 어떤 모습을 보셔요? 아주 좋은 모습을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집에 가서 제가 사모하고 막 장난치고 애들하고 막 장난치고 이런 모습 보십니까? 못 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어느 한 부분만을 봐요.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사람이에요. 이런 가족도 그렇잖아요. 뭐 부부간에든지 부모와 자식 간에든지 여러분 결국에는 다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아는 것만 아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알지는 못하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에요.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언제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 그러니 사람은 사람을 속일 수 있고 사람은 사람으로 오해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오해받을 일도 없다고 하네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늘 경건한 삶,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부담을 갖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잘 살으셔야 돼요. 거룩하게 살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요, 부담이 되실 정도로 거룩하게 살으셔야 돼요. 이제 그러면 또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목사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 그러셨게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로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목사님은 왜 부담 가지라고 이야기합니까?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있는 근심과 걱정, 그것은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고 거기서 쉼을 얻으세요. 그러나 우리는 그 예수님 앞에 언제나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잊지 말고 살아야 할 삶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그 풍랑을 만나지 아니하고 풍랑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요나가 정말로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는 니느웨로 갔겠죠. 니느웨로 가서 그 풍랑을 만나지 않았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오. 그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 가운데 있는 그 풍랑이 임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요나를 돌이키기 위해서 풍랑을 예비하셨어요. 지금 사명을 외면하고 다시스를 향하여서 열심히 도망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가만히 보고 계시나요? 가만히 보고 계시지를 않더라. 그냥 버려두지 않더라는 거예요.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지금 성경의 표현 그대로 바다 위에 폭풍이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이 요나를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폭풍을 보내주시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요나가 어떻게 되어지겠어요? 나는 지금 열심히 도망가고 싶은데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그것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모습 속에서 내 삶에 깊숙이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자, 그렇다면 이 폭풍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뭘까? 지금 폭풍을 만나게 되어졌습니다. 풍랑을 만났어요. 이 배에 있는 선원들이요, 열심히 살려고 애를 씁니다. 부단히 애를 씁니다. 이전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큰 폭풍이라고, 풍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살기로 해서 있는 거 가진 거 다 갖다 버리잖아요. 지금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애를 쓰며 살아가고 살려고 애를 쓰고 있더라고 하는 것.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요나는 지금 뭘 하고 있죠? 잠을 자고 있어요. 배 밑창에서요, 위에서 배가 뭐 깨지든지 말든지 선원들이 뭐 난리를 치든지 뭐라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저 잠을 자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요나가 잠을 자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단지 육신의 잠일까? 아니죠. 육신의 잠도 있겠지만요, 그의 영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의 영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눈을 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서 눈을 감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눈을 떠야죠. 본인이 스스로 못 뜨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뜨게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일로 인하여서 폭풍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선장이 요나를 깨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있어서의 자초지종을 듣게 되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어떤 그런 고백을 하는 이 요나의 대답을 듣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어찌하여?
야, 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그러면 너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잘 살아야지. 그 주시는 사명대로 살아야지. 왜 그렇게 살지 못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고난을 만나게 하느냐 하는 어떤 그러한 책망, 질책의 말이 아니겠어요. 여러분요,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책망받는 일은요, 여러분 비참한 일이에요. 너 교회 다녀? 너 하나님 믿어? 너같이 믿느니 나는 안 믿겠다. 너 그렇게 믿을 바에는 그냥 가지 마라, 믿지 마라 하는 어떠한 그러한 이야기를 듣는다고 한다면요, 그것은 우리 안에 너무나도 비참한 일이에요. 그리고 그 우리의 비참함을 넘어서서 무엇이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그러니 하나님이 가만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그냥 내버려 두시겠어요? 그럴 수 없다. 폭풍을 보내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깨달음을 통하여서 이 요나로 하여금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만들어 가십니다. 창세기 20장 9절 말씀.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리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건대 나와 내 나라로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치 않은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또 창세기 26장 9절부터 10절은 이삭을 향하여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이런 두 사건은요, 굉장히 비슷한 사건이죠. 아내를 속였잖아요. 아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속였잖아요. 물론 이 이야기의 두 이야기의 결말은 해피엔딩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봐주셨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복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방금 읽어드린 이 20장 9절 말씀처럼 네가 합당치 않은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너 잘못 살았어. 너 지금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 뻔했어. 그러니 너는 잘못된 거야. 너는 악한 거야. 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삭을 향하여서도 마찬가지예요. 왜 너는 우리를 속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하느냐? 네가 그 일이 잘못되었도다. 여러분, 우리의 영이 잠들어 있으면요, 우리는 세상으로 인하여서 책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책망은 결국 누구에게로 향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줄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그 폭풍이라고 하는 것, 풍랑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이 요나와 같이 다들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잠만 자고 있지는 않지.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그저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히려 다른 이들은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상황 속에서 그들보다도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바라기는 오늘 이 폭풍으로 깊숙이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어 여러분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을 통하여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돌이키리라. 요나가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하늘의 하나님을 믿는 자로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이 깨어 있어야, 우리가 깨어 있어야 풍랑을 피합니다. 우리의 영이 잠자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는 풍랑을 보내셔서 우리를 깨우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늘 깨어 있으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그 풍랑이 있지 않기를, 오히려 풍랑에서 구원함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는 것. 자, 문제가 밝혀졌어요. 이 모든 일의 원인이 누구냐? 아, 요나였구나. 그런데 이 풍랑이요 잠잠해지지를 않더라 하는 거죠. 이때 이 선원들이요 해결책을 찾기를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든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때 요나가 해결책을 제시를 해요. 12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럼에도 이 선원들이요 요나에게 자비를 베풀어주죠. 바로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한번 어떻게든 해보려고 뭐 물건도 버리고 뭐 피해를 감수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래도 됩니까? 그래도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되어지느냐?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되어져요. 그리고 요나를 바다에 던졌더니 풍랑이 잔잔해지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고난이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일, 그 문제들, 어떤 그 고난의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원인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 그 원인을 찾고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 되어집니다. 지금 이 요나가요, 무리들이 제비를 뽑고 요나의 고백을 통하여서 그들이 탄 배가 폭풍을 만나게 된 이유를 알았어요. 원인을 찾았어요. 그래서 고난의 원인이었던 요나를 바다에 던지자 폭풍이 잔잔해졌습니다. 고난의 원인을 알았다고 한다면 그 고난의 원인을 제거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요, 그 풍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결코 잔잔하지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닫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것에서 멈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알았다고 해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어서 일어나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해서 그럼 거기서 멈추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깨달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깨달은 대로 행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 깨달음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찾아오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영생을 내가 얻기 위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라. 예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 잘 지킵니다. 그래? 잘하였도다. 그러면 이제는 너에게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래서 어떻게 되어져요? 근심하며 돌아가. 왜? 그 부자 청년이요, 가진 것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영생입니다. 영생. 영생이 뭐예요? 영원하게 사는 것. 저 천국에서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을 알았어요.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나 그것을 깨닫는 것에서 멈추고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그럼 과연 이 부자 청년에게 영생이 주어졌겠습니까? 아니요. 주어지지 않아요. 안다고 해서, 깨달았다라고 해서 여러분, 그것에서 멈추면 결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변화되어지는 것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고난이든 시험이든 문제든 그것이 해결되기를 원한다라면 우리는 버려야 하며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풍랑이 잔잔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는 원인은 과연 무엇입니까? 누구보다도 나 자신이 가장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삶에 있는 가장 큰 원인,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그것을 깨달으셨다고 한다면 과감하게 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호하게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버리셔야 풍랑이 끝나는 거예요. 움직이셔야 그 풍랑이 끝나는 거예요.
알았다고 해서 그것으로 내가 위안을 삼았다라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힘내어 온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풍랑이 그치고 잔잔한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늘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그 앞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가운데에 하나님 원하시는 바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깨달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결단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의 폭풍은 그치고 잔잔한 그 은혜의 평안의 인생길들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